자, 반갑습니다. 담력왕 윤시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게임 방송이랑 여행 방송 하고 있는 오세블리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나오셨는지 참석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저는 사실 공포 게임을 좀 많이 해봤거든요.
아, 공포 게임.
좀 그런데 좀 흥미가 있어가지고 실제로 공포 게임하는 느낌일 것 같아서 사실 이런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
아,
<laughs> 그래서 섬에서 한번 가봤어요.
흉가 가보신 적 있으세요?
네.
섬에서 어땠어요?
그때는 그래도 할만했던 것
야, 문 닫아! 야, 문 닫아! 문 닫아! 옥규님은?
저 솔직히 말하면 그냥 운영자님이 나와달라 해서 예, 너무 거절 많이 해가지고 아, 이번에 나와줘야겠다.
아, 나와달라고 해서. 아, 거절 많이. 아, 하필 이 컨텐츠를.
그래가지고 예, 근데 윤시원님이 너무 이제 유명하신 것도 아니까 궁금하기도 했어요.
아, 제가요?
저도 이런 거 첫 경험이니까 뭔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저희가 담력왕 컨텐츠를 하면서 보통은 그냥 건물을 빌려서 하는데
예.
네.
오늘은 폐병원이에요. 진짜 병원이 운영됐던 병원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운영을 안 하는.
못하고 있죠.
왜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니까 폐병원이지.
그러니까 폐병원.
<laughs>
망해서.
망했.
아니죠. 그건 아니에요.
<laughs>
일단 여기는 여기 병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는 여러분들이 흉가 체험으로 오시면 절대 안 되는 장소입니다. 왜냐면 굉장히 위험한 것도 있지만 여기는 관리가 들어가고 있는 정말 운영을 했던 병원이에요. 진짜 폐병원을 빌려서 한 거기 때문에 귀신이 있을 수도 있죠.
아, 예?
근데 저는 고스트 헌팅을 해봤는데 저는 진짜로 봤어요.
귀신이요? 예, 예, 예.
네.
진짜 저도 녹화로 그냥 캠코더 키고 혼자 들어갔는데 진짜 봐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여기서 봤다고요?
여기서요. 아, 어디 계세요? 어! 야, 추리닝 입은 남자.
뭐야?
봤어.
아니 근데 이렇게 위험한 데를 왜?
위험하니까 담력왕이죠.
아니 아니.
네, 일단은 저희가 담력왕 미션 설명부터 좀 약간 드리겠습니다. 들어가셔서
네.
예.
미션 카드를 찾으셔야 돼요.
와, 대박.
아.
이렇게 생겼어요. 빠른 시간 안에 이거를 찾고 나오는 사람.
아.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네네.
담영화 그럼 3명 중에 한 명 뽑잖아요.
네.
포상이 있나요?
금드립니다.
헉!
24K 제공.
진짜요?
진짜로?
네.
근데 이 악물고 미션만 해도 되나요?
무서울 것 같아요, 우리.
그럼 금 좀 타가고 싶은데?
20?
아, 진짜. 아, 저기서 소리 나요! 아, 저기서 진짜 소리 나요, 무슨. 너무한데, 이거? 내가 예뻐요. 아, 뭐야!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아, 이거 꼈어요, 이거. 아, 하지 마세요, 진짜. 아, 뭐야, 진짜! 하지 마세요! 아, 짜증나, 진짜. 아, 저 안 할래요. <laughs> 아, 진짜. 아, 씨. 하지 마요. 아, 뭐야!
나 진짜 못하겠어. 말소리 나요, 막. 아, 진짜. 아니, 너무 심한데, 이거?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여기 올라가라고요? 아, 진짜. 아, 뭐예요? 왜 움직여요? 왜 거울 있어, 진짜. 아, 근데 저기는 너무. 저기 가야 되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가기 싫게 생겼다. 아, 여길 들어가라고, 나보고? 아, 진짜 오바잖아. 아, 뭐야, 발 있어! 아, 엄마, 나 살려주세요!
시작한 거죠? 가면 돼요? 시작한 거예요? 우와! 아, 뭐야, 왜, 뭐야? 아니, 잠깐만, 왜 이런 아, 왜 없잖아. 이런 컨셉 안 하기로 했잖아요! 아니, 없다며! 이런, 뭐야, 왜 저런 컨셉 왜 잡은 거예요? 아, 잠깐만. 아, 씨발, 아, 나 못 열겠어. 이거 진짜, 아. 뭐야, 아, 병신, 아. 뭐야. 와! 개씨, 왜 이딴 컨셉 잡느냐고, 대체! 아, 진짜, 씨, 어이없네. 이딴 건 왜 잡는 거야? 아, 이거 없어도 충분히 무서운데. 아, 씨, 존나 무섭다, 근데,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욕이 너무 많이 나오네. 근데 진짜 무서워가지고, 나도. 살짝. 어? 뭐야? 움직인 거 아니야? 잠깐, 여기 마네킹 아니었어? 사람이야? 아! 왜 그래요? 진짜, 이 사람아! 아, 마네킹인 줄 알았네. 씨발, 갑자기. 진짜. 아, 안 갈게요. 알았어. 안 갈게, 안 갈게. 아, 안 갈게, 안 갈게, 안 갈게. 안 갈게요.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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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거 뭐야? 아, 씨, 어떻게 들어요, 이거. 이러고 있으면. 아, 저기 있네, 카드. 아, 손이라도 묶어놓지. 아, 아, 왜 그래요?
해장 찾아야 돼.
아, 내가 이걸 왜 한다는 거가.
화이팅! 문 잠글게요.
엄마.
바로 들어가세요. 바로 바로.
어.
네네.
<laughs> 깜짝, 아, 잠깐, 아, 나 잠깐, 아, 나 네. 엄마. 엄마. 아, 진짜 족같은 거. 아, 잠깐만. 잠깐만. 왜 놀란 거야, 나. 아, 미친 건가? 아, 깜짝아. 사람, 오지 마! 잠깐. 아, 그거 봐, 무릎 아파. 아, 잠깐. 아, 잠깐. 아, 씨. 아, 콧물 나. 아, 진짜, 씨. 아, 진짜, 씨. 아, 진짜, 씨발. 아, 이거 뭐야, 마네킹이야, 뭐야. 아, 잠깐만. 아, 잠깐. 사람이었어. 아, 나 사람 어떻게 열어? 아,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아, 야, 가만히 있어, 씨발놈아. 아, 진짜 하지 마. 아, 야! 가만히 있어. 아, 나 진짜 왜 이래? 아, 나 신발부터. 아, 나. 나 건들지 마. 아, 진짜 건들지 마세요. 아, 나 진짜 무서워. 하지 마. 야. 어, 엄마.
큐큐.
어, 사라졌다.
아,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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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아, 진짜 하지 마요.
이 사람아. 아, 들어, 내가 말했잖아, 씨발 꼬지라도 빨리 꺼지자고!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아니잖아.
여기.
으아!
하지 마요.
야, 왜 이래요, 쟤.
아, 진짜 하지 마요.